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은 주식 번외편으로 시청자분의 관심 종목을 함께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가시죠. 질문사항이 있으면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고 주식을 분석해서 좋은 종목을 발굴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은 유석정님의 진양화학입니다. 이미 매수를 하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한번 진양화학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주식을 볼 때 네 가지 기준을 주로 확인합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맞다고 할 수 없지만 황금 거북이는 네 가지 기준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식회사 진양화학입니다. 시가총액 540억이며 코스닥 978위를 기록하고 있는 작은 소형 주식입니다. 진양홀딩스가 주식의 60%를 보유하고 있어서 종속되어 있는 회사이며 기업 개요를 살펴보면 바닥재, 인조피혁, 천막지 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양화학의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5년 연속 매출액이 감소를 하고 있지만 2020년에 당기 순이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2017년부터 2019년까지 3년 연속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으며 자본 총계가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2020년에 조금 회복했지만 2021년의 실적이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진양화학은 화학회사이지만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아쉬운 회사입니다. 그래도 재무적으로 부채 비율이 낮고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안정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PER과 PBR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고평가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당금이 3년 연속 지급되지 않고 있으며 2016년에 한 차례 지급을 했던 종목입니다. 당연하게도 단기 순이익이 없거나 단발적인 회사는 배당금 지급이 어려울 가능성이 높은 회사입니다. 진양화학은 플라스틱 제품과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출 비중이 23% 수준으로 낮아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는 중이며 수출 비중이 낮은 이유는 진양화학이 판매하는 제품은 중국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진양화학은 바닥용 자재 및 가구용 천, 그리고 자동차에 들어가는 피혁 제품을 판매합니다. 이 제품들은 그동안 황금 거북이가 이야기했던 미래 성장성이 좋은 사업은 아닙니다. 다만 최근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 경기가 좋아지면서 인테리어 관련 테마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진양화학의 주가 흐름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에 속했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던 종목이지만 그 이유를 살펴보면 진양홀딩스의 부회장이 오세훈과 고려대 동문이라는 이유로 테마주에 묶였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 500억 미만에다가 대주주가 60% 보유하고 있어서 유통 주식이 적어 작전 세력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진양화학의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0년 초에 비해 현재 주가가 하락한 상태입니다. 4월에 정치 테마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급상승했고 최고점 대비해서 현재 주가는 36% 하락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동평균선 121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도 진양화학 같은 경우 1차 지지선이 4,400원이고 2차 매수 지지선은 3,500원입니다. 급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발 매수를 기대할 수 있으며 반등이 된다면 5,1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세운메디칼의 일봉 차트입니다. 2020년 말부터 주사기 관련 테마로 급격한 상승을 했던 세운메디칼은 최저점 대비 3배가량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테마가 소멸되자 고점 대비해서 2배가량 하락을 했지만 지금은 세운메디칼이 121선 가까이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물론 앞에 보았던 진양화학과는 조금 다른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 5년 연속 꾸준한 당기 순이익과 재무구조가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는 급격한 상승 후에 하락을 해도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은 확률로 있습니다. 그럼 진양화학을 황금거북이 4가지 기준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양화학은 2020년에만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최근 3년 연속 단기 순손실을 기록했던 주식입니다. 다른 적자를 오랫동안 본 회사들은 부채 비율도 높고 유보율이 마이너스를 기록할 때가 있지만 진양화학은 부채 비율과 유보율이 좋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당기 순이익이 연속으로 있지 않아 배당금 지급이 없다는 부분이 황금 거북이를 아쉽게 만듭니다. 진양화학은 합성수지를 이용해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이 높지 않은 회사입니다. 그래도 부동산 가격이 증가함에 따라 리모델링 수요가 높아지면 바닥재 관련 테마로 묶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정치 테마에 속한 주식을 매수할 때에도 4가지 기준을 우선적으로 본 후 매수를 합니다. 배당금을 주지 않는 점과 정치 테마의 이유가 너무 빈약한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라는 점과 진양그룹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종목을 황금 거북이 기준에 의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시청자분이 진양화학의 주식을 조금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분석을 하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판단이 제일 중요하며 제 영상을 보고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좋은 배당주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